네, 이승만포럼 참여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늘 제가 이승만 대통령 관련해서 말씀드릴 주제는 이승만 대통령이 나라를 세울 때 가장 중요한 과정이었던 헌법, 건국 헌법을 어떻게 만들었나 하는 문제에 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헌법을 일반에서는 대부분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었지만, 건국헌법을 만들었지만 유진오 박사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그래서 사실은 뭐 헌법에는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었다라는 얘기는 해도 어떻게 개입을 했는지, 그러니까 유진오 박사가 한 것을 그냥 그대로 받았는지, 본인이 좀 그 본인의 의견을 많이 그 유진오 박사한테 얘기를 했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고, 또 그걸 좀 아는 분들이 얘기를 안 해가지고 그냥 결론적으로는 야, 그 건국헌법은 유진오라는 헌법학자가 만든 거고 이승만 박사는 뭐 별 역할이 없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 이게 제가 좀 공부를 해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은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승만 대통령이 헌법을 만드는 그 제도적인 과정을 보면요, 이제 국회의원을 뽑아서 5월 10일 날 50선거를 해서 국회의원을 뽑았고, 그 국회가 개원한 게 5월 30일이죠. 그리고 헌법을 7월 17일 날 만들었다고 해서 우리가 제헌절을 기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회를 만들어 국회의원을 뽑아서 국회를 구성한 게 5월 30일. 그러니까 이제 6월 달, 7월 달 두 달에다가 7월 17일이니까 두 달 반 정도 만에 우리가 이제 대한민국 헌법이라고 알고 있는 그 내용이 만들어진 건데, 형식적으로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되는 과정에는 그 전 단계부터 헌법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여러 각도에 여러 방향에서 준비들을 해서 그게 절충이 되고 뭐 그런 과정이 있는데, 이제 그것은 비공식적으로 준비를 한 것이니까 이제 공식적으로 준비한 것은 국회가 구성이 되고 국회에서 헌법 및 정부 조직법 기초위원 그리고 헌법 기초 전문위원을 선발할 전형위원 10명을 6월 1일 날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6월 3일부터 그 사람들이 이제 6월 22일까지 헌법 초안을 이제 뭐 유진오가 사실은 이미 만들어 놓은 것을 가지고 와서 이제 심의를 해가지고 헌법 초안을 국회 본회의에다 제출합니다. 6월 23일 날. 그래서 6월 23일부터 7월 12일 사이에 이제 그 본회의에서 독해를 하면서 뭐 이거는 좀 고쳐야겠다, 저거는 자구를 고치자, 뭐 그러면서 이제 논란을 굉장히 오래 하는데 이 논란이 끝날 기미가 안 보이니까 말하자면 헌법은 빨리 만들어서 8월 15일 날 국가가 이제 정부가 출범하는 일정이 잡혀 있는데 그러려면 그 전에 헌법이 만들어져야 되는데 이제 이게 늘어지니까 이제 자구에 자꾸 집착을 하면서 이거는 이거다 저거는 저거다. 그러니까 그때 국회의장이던 이승만 대통령이 이거 빨리 만들어야 된다 하고 난리를 칩니다. 뭐 표현이 좀 과한지도 모르겠는데 정말 난리를 쳐서 빨리빨리 해서 이제 7월 12일 날 최종 그 헌법이 국회가 통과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17일 날 반포를 하고 그 헌법 제헌절이 이제 생기는데 이 과정에서 이제 국회에서 헌법을 초안을 제출하고 17일 날 발표되는 헌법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이승만 대통령은 일정을 빨리 해야 된다라는 말하자면 일정 재촉만 한 역할을 한 것이냐, 그게 아니고요. 일정 재촉도 했고 헌법에 들어갈 구체적인 내용, 예컨대 대통령제냐 내각제냐 하는 문제에서 내각제를 대통령제로 바꾼 게 이승만 대통령입니다. 그러니까 유진오가 만든 그 헌법 초안에는 내각제가 돼 있었는데, 그리고 양원제로 돼 있었는데, 이것을 이승만 대통령이 나 이 헌법으로 만들면 아무것도 안 하겠다. 대통령 뭐 니네가 시켜주면 대통령 할 수 있지만 니네가 이 헌법으로 나를 대통령 시키면 나 대통령도 안 한다 라는 얘기까지 하면서 설득을 합니다. 근데 설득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이승만이 팽개치고 집으로 갑니다. 그 집으로 갔더니 이제 한민당의 김성수 이 사람들이 와서, 한민당이 그때 이승만하고 이제 굉장히 협조적인 관계인데, 그래서 이제 김성수가 드디어 포기를 합니다. 아니, 우리가 대통령으로 모셔야 될 분이 저렇게 고집을 피는데 우리가 굳이 양원제를 하면 어떡하느냐. 아니, 양원제죠. 내각제를 하면 어떡하느냐. 단원제 국회 대통령제로 가자. 뭐 이 얘기를 하면서 이제 헌법의 큰 틀이 대통령제로 단원제로 바뀌고, 그 전에 이제 사회주의 경제 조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모든 중요 산업을 국유로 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그것은 유진오가 만든 것과 이승만 대통령이 생각하는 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별 문제 없고, 또 농지개혁한다는 것도 헌법에 반영이 되어 있는데 이제 그것도 문제가 없고, 그러니까 우리가 대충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것은 유진오가 만든 원안이 내각제, 대통령제, 사회주의 경제, 토지개혁, 이 큰 네 가지 요소를 유진오가 이제 주장을 하면서 헌법을 만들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끼어서 내각제를 대통령제로, 양원제를 단원제로 바꿨다라는 것까지만 알고 있는데요. 그게 우리가 아는 것이 굉장히 제한적인 거고 그 뒤에 이제 굉장히 복잡한 얘기들이 있고 더 중요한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이런 얘기들을 한 것이 유진오가 이런 안을 낸 것보다 더 빠르다. 그러니까 사회주의 경제나 또 뭡니까 농지개혁 그 부분에 관한 것도 이승만이 46년 2월에 민주의원이라는 미군정 자문기구, 그러니까 우리가 미군정의 자문기구로 과도입법의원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거 이전에 있었던 게 민주의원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민주의원의 의장이 이승만 대통령이었는데 민주의원 의장을 하면서 이승만이 우리나라에 이제 세워질 헌법이 아니, 세워질 나라는 어떤 나라가 될 것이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임시정책 대강, 대강이라는 게 이제 큰 틀이라는 뜻인데 임시정책 대강을 만들었고 그것을 더 구체적으로 과도정부, 그러니까 이제 현재 지금 만드는 과도정부가 이제 대한민국을 만들 건데, 맞아, 미군정이 과도정부를 만들어서 대한민국을 만드는 그 과도 기간에 있는 정부인데 이 과도정부의 당면 정책이 33개가 있다 그러면서 이제 밝힙니다. 근데 그 임시정책 대강이나 과도정책 33항에 보면은 이미 사회주의 경제 또 그 농지개혁 이 다 제한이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유진오가 만들었다라는 그 사회주의적 요소를 가진 부분, 또 농지개혁 부분 이런 것이 이미 이승만이 다 그 46년 2월이니까 지금 아까 국회에서 48년 5월 달에 선발된 국회에서 헌법 무슨 기초위원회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유진오를 초빙해서 유진오가 자기가 그 전에 한 6개월 1년 전부터 생각했던 헌법을 거기 반영, 헌법 초안을 만드는 것보다 훨씬 더 앞이죠. 그러니까 48년 7월에 헌법이 제정됐는데 48년 6월에 헌법기초위원회를 국회가 이제 구성하고 유진오를 모시는데 그 전에 유진오가 겨울방학 때 47년 겨울방학부터 헌법 작업을 합니다. 근데 47년 겨울보다 지금 훨씬 더 앞선 46년 2월이에요. 1년 반이 앞서 있습니다. 거기에 사회주의적 경제를 채택해야 된다는 얘기가 이미 나와요.
다른 말로 하면은 건국헌법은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겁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아이디어를 다 내고 그중에 유진오가 자기가 필요한 걸 받고, 이승만 대통령이 낸 아이디어 중에는 대통령제라는 것을 명백하게 건국 과정에서 얘기한 적은 없지만 독립운동하는 과정에서 대통령제 얘기를 수도 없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건국 과정에서는 대통령제나 이 내각제에 대해서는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언급한 것은 없는데, 대신 이제 조봉암이나 또 그 당시에 정한경이 한국에 옵니다. 정한경이 독립운동할 때 이승만을 많이 도왔던 그 미국에서 잘 나가는 대학에서 공부해가지고 노스웨스턴 대학의 교수였던 분이죠. 이 정한경이 한국에 와서 미군정 자문을 하면서 우리나라 헌법을 만드는데 어떤 게 좋냐 하는 것 중에 이제 정한경이나 뭐 관계자들이 신생국은 의사결정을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미국식 대통령제가 맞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이승만도 당연히 독립운동할 때부터 그 얘기를 많이 했고, 그래서 말하자면 이승만 입장에서는 대통령제와 단원제, 양원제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양원제의 기원은 사실은 유럽의 귀족들이거든요. 유럽이 국민국가로 바뀌면서 평민들과 세금을 내는 평민들과 세금을 쓰는 귀족들이 각각 국회를 의원을 만들겠다 해서 하원과 상원이 만들어진 거거든요. 평민을 대표하는 하원, 이제 귀족을 대표하는 상원. 근데 우리나라의 양반이 뭐 이제 서양의 귀족하고 비슷한 그 계층, 계급이라고 얘기는 할 수 있는데, 서양의 귀족들은 노블리스 오블리제가 있었거든요. 귀족으로서 의무를 다해서 평민들이 존경을 했는데, 우리 양반들은 뭐 일부 뭐 훌륭한 분들이 없잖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조선 후기가 망가지는데 양반들이 다 역할을 하고 해서 이승만 대통령은 처음부터 무슨 양원제는 우리나라에 안 맞는다 그런 얘기를 해서, 그러니까 과거부터 오랜 동안 독립운동 기간부터 이승만 대통령은 단원제의 대통령제가 맞다라는 얘기를 했고, 이제 유진오가 헌법의 초안을 만들어 달라고 국회가 공식적으로 부탁을 했을 때 그 앞 단계에서 유진오가 헌법을 만드는 준비를 하면서 이제 아이디어를 낸 게 양원제, 내각제입니다. 근데 그 두 가지 아이디어가 부딪히다가 이승만이 원하는 대로 밀어붙입니다. 그리고 유진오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처하고, 또 유진오가 만들었다는 그 헌법의 사회주의적인 요소들, 또 토지개혁을 해야 된다는 요소들은 이미 이승만이 46년 2월에 임시정부 임시정책 대강, 과도정부 임시정책 대강 33개 항 여기에서 다 언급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건국헌법은 이승만 대통령이 만든 거예요. 유진오의 기술적인 협조가 있었지만 유진오가 기술적인 협조보다 더 나간 부분은 이승만이 이거 절대 안 된다. 정치 지도자로서 자기가 이 나라의 대통령을 해야 될 기로 예정된 이제 사람이잖아요. 이제 이승만이 이미 국회의원으로 뽑혀서 국회의장이 됐을 때는 모든 사람들이 아, 이제 대통령을 뽑으면 이승만이다. 우리나라의 정부 수반은 이승만이다라는 것이 사실은 거의 암묵적으로 합의가 돼 있었습니다. 거기 이제 뭐 공식적으로는 김구랑 뭐 몇 사람이 출마해서 뭐 국회에서 간선을 할 때 뭐 몇 안 되는 표를 얻기는 했지만 이승만이 이미 이제 대통령이 될 거라는 것이 누구나 다 대한민국 그 당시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그거대로 됐고, 그 과정에서 자기가 대통령이 돼서 이끌어야 될 나라의 헌법, 가장 중요한 프레임을 어떻게 할 것이냐는 이승만이 명확한 지침을 갖고 있었고, 그 지침을 일찍이 독립운동하는 때부터 시작해서 해방된 공간에서 46년 2월이라는 굉장히 좌우 대립으로 막 난리가 났을 때잖아요. 그때가 45년 12월 말부터 찬탁을 하느니 반탁을 하느니 그러면서 난리가 났을 때인데, 46년 2월이라는 시점이 그 좌우 대립의 한가운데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임시의원, 미군정 자문기구 임시의원 의장을 하면서 임시정책 대강, 과도정부 당면정책 33항을 이미 발표를 합니다. 그 발표한 것을 보면은 유진오가 만든 헌법의 뼈대가 이미 다 거기 담겨 있기 때문에 유진오는 보조적인 역할을 한 것이지 주도적인 역할을 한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 헌법은 이승만이 만들었고, 이승만이 그 헌법에 따라서 나라를 다스렸고, 6.25 전쟁을 그 헌법을 하면 가지고 견뎠고, 그다음에 6.25 전쟁 후에는 그 사회주의적 요소가 문제가 돼서 개헌을 해서 이제 정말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에 맞는 헌법으로 다시 바꾸고 이승만 대통령이 직접 자기 손으로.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어져서 뭐 우여곡절이 헌법 개정마다 있었지만 우리나라의 뼈대가 지금 유지가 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굉장히 급하게 드려서 너무 빨리 끝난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제가 정리한 거에 보면은 건국헌법 만들 때 행정연구회라는 게 있었다. 신익희가 일제 고등문관 출신들을 모아서 이제 행정연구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헌법 초안을 만들게 했다. 또 유진오는 유진오대로 그 남조선 과도정부의 법전편찬위원회에서 헌법기초분과위원회에 들어가면서부터 헌법을 좀 만들기 이제 생각하기 시작했다. 그래서 47년 겨울방학부터 만들어서 유진오가 48년 5월에 그 당시 미군정 자문기구 사법부에 제출한 헌법 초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이미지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그것도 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48년 5월에 유진오가 만든 여러 가지 안을 종합한 초안입니다. 그러니까 유진오 이 초안이 나오기 전에 사실은 이승만 대통령이 임시정책 대강이라는 거에서 유진오가 만든 헌법 초안의 방향을 잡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국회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전문위원 10명을 만들어서 이제 논란을 합니다. 양헌제가 좋으냐, 내각제가 좋으냐, 단원제, 양헌제, 내각제, 대통령제. 이제 재밌는 게 여기서 이제 양헌제 논란에서는 유진오는 양헌제를 했는데 한민당하고 조봉암이 단원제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내각제 논란에서는 유진오는 내각제인데 허정, 조봉암이 대통령제를 주장합니다. 물론 이승만은 당연히 단원제 대통령제고요. 그다음에 이제 통제경제 조항은 또 그 뭡니까 농지개혁 조항은 전부 다 같은 생각을 했고. 그래서 논란 끝에 이승만 대통령이 의장으로 있는 국회에서 심의를 하면서 대통령제, 단원제로 확정을 하죠. 그 마지막 순간에 이승만 대통령이 이제 고집을 필 때 김성수 한민당이 그 고집에 이제 할 수 없이 따르는 그 부분만 제가 정리한 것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게 이제 막판입니다. 국회 헌법기초위원회에서 이승만이 어떤 역할을 했냐를 제가 정리했는데요. 국회의장 이승만이 부의장 신익희를 대동하고 헌법기초위원회 회의장에서 두 번에 걸쳐 내각제 반대한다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1948년 6월 21일 두 번째 발언에서는 매우 격한 어조로 내각제에 반대하면서 이승만이 한 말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각 책임제로 된 이 초안이 국회에서 확정된다면 자기는 그런 헌법하에서 어떠한 지위에도 취임하지 않고 민간에 남아 국민운동이나 하겠다고 선언하고 퇴장을 합니다. 충격적인 발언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날 허정, 윤길중, 유진오 세 사람이 당일 오후에 이화장, 이승만 대통령의 거처하는 데죠. 이화장을 방문해 이승만을 설득했으나 이승만 대통령이 대답을 안 하고 묵묵부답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 밤 11시에 얼마나 심각하면 11시에 난리를 쳤겠어요. 김성수가 한민당 간부들과 계동 자택에서, 김성수 집이 그때 계동에 있었습니다.
계동 자택에서 회동하던 중에 유진오 보고 좀 오라고 부릅니다. 밤 11시에. 그래서 유진오가 갑니다, 거기에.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김성수가 유진오에게 하는 말입니다. 대통령으로 모셔야 될 단 한 분밖에 없는 후보자 이승만이 내각 책임제 절대 반대하는데 한민당도 더 이상 내각제를 고집할 수 없다. 왜냐하면 한민당은 이미 대통령으로 이승만을 모시기로 결정을 했거든요. 그렇게 이제 김성수가 유진오한테 고백을 하고 설득을 합니다. 그래서 김성수가 대통령제로 바꾸는데 전문가 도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이게 완전 초안이 만들어진 게 내각제로 문구가 다 만들어졌으니까 이걸 대통령제로 바꾸는데 그냥 내각을 대통령으로만 바꾼다고 해결된 일이 아니고 관련된 그 내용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는 내용들을 다 제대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이제 시간은 없고 이제 당장 빨리 헌법을 통과해야 되는데 뭐 그래서 이제 김준연이 현장에서 급히 고친 내용이 앞뒤로 연결이 잘 되는지 유진오 네가 확인 좀 해라. 우리는 이제 정치적으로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하든지 내각제로 해보려고 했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워낙 강하게 반발을 하면서 막 나 그러면 아예 아무것도 안 하고 집에 가서 그냥 민간에 남아서 민간 운동이나 한다 그랬더니 이제 김성수와 한민당 사람들이 모여서 아 이거 방법이 없다. 이제는 그냥 이승만이 하자는 대로 따라가야겠다. 그러자니 이제 문구를 바꿔야 되는데 문구를 바꾸려니까 밤 11시에 유진오를 불러서 야, 이 문구를 지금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내각제에서 대통령제로 바꾸니까 네가 좀 와서 문구 바뀐 거를 확인 읽어보고 이게 문제가 막 법조문 사이에 상충이 되는 게 벌어지면 안 되니까 헌법조문 사이에. 그래서 이제 김준연이 그 자리에서 이제 막 바꾼 거를 유진오가 한번 읽고 아 뭐 굳이 대통령제로 할 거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이제 동의를 해서 그 다음 날인가요? 아니다. 7월 1일 날 이승만이 이제 7월 1일 이제 신익희 부의장이 하는 거에 이제 그 헌법 개정하는 거는 부의장 보고 사회를 보라고 했는데 의장인 이승만이 찾아갑니다. 거기에. 뭐 찾아간다고 뭐 잘못된 건 아니니까 가서 빨리 하라고 니네 시간 없다고 이거. 그래서 마침내 본인이 직접 사회를 봅니다. 7월 12일 날 국회가 통과되는 과정에 이런 그 뭐냐면 이승만 대통령의 국회의장으로서의 공식적인 역할, 또 그 전에 독립운동가로서 우리가 세울 나라는 어떤 나라다, 이런 나라들에 대한 오랜 누적된 어떤 경험에 따른 지식, 이런 것을 가지고 우리나라 헌법이 만들어졌는데, 많은 분들은 우리나라 헌법이 유진오 박사가 초안을 잡고 그냥 만들어진 거다라고 오해를 하고 있어서 제가 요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